랑 냉면이랑 불고기 육쌈냉면이네요. 자, 우리 맛있게 먹고 미국의 우리 태웅이 쌍둥이 딸들 인큐베이터에 있는 애기들 건강하게 잘 있다 나오기 바랍니다. 자, 사진이 가능한가?
대전에 갔다 그날 와.
예, 밤안에 와요, 모레.
어?
예, 아버지 이거 드시. 오, 나는 이걸 아직도 이를 잘라야 되나 봐요. 잠깐만요, 아버지. 칼로 이거 좀 잘라드릴게요. 저도 좀 자릅니다. 이거 뭐야, 파인애플. 아버지 파인애플 드셔보세요. 하나 놔드릴까?
좋아져서 맛있다.
응.
맛있어.
겨자는
하나로만 하세요, 하나.
겨자입니다. 자, 잠깐만 그대로 계시고 현영 선생 고생하셨는데 여기 잠깐만 앉아보세요. 자, 야, 아버지 드신 거 사진 한 장 찍어드리면 좋겠다. 에이, 놓쳤다. 임플란트 2단계 마음대로 안 되네요, 아직은. 고기는. 자, 고생하셨습니다. 사진, 아버지 여기 사진 쭉 한번 드시는 거 사진도 찍고.